아,
어,
갑자기 한국에 올 일이 생겨서 너도 볼 겸 그냥 놀러 왔어.
전화라도 하고 오시죠. 게다가 그 요란한 차림은 뭐예요?
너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그랬지. 나 어울리지? 이게 나사 우주복이야. 아, 근데 뭐 좀 시원한 거 없니?
어, 저, 잠깐 나 좀.
사실 이게 좀 덥거든.
어, 어, 아.
아, 참, 나 지금 차 마시고 있었지.
왜 그래?
너희 어머니 혹시 너 미국으로 데려가려고 오신 거 아니냐?
뭐?
아니, 저 우리 아버지가 인도에 간 건 연락 받으셨을 테니까 아시고 계실 테고, 지금 공식적으로 이 집에서 살고 있는 건 너하고 나 단 둘뿐이란 말이야.
음.
걱정 안 하시면 이상하지.
아, 역시 따끈한 차가 최고라니까.
그래, 맞아. 역시 내가 걱정돼서 일부러 여기까지 오신 게 틀림없어. 그리고 날 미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말이야.
가지 마라.
응? 어? 어? 에,
강예나. 나 혼자 어떻게 루다를 돌보냐. 가지 마. 루다가 자기네 별로 돌아갈 때까지 제발.
어, 아바가 있잖아.
어.
흥, 치.
예나, 넌 갈 수 있어?
어?
네가 진짜 자기 엄마인 줄 알고 좋아하는 루다를 내팽개치고 너 혼자 미국으로 갈 수 있겠냐고.
루, 루다.
그치?
그치만 내가 여기 있겠다고 하면 엄마가 이상하게 여기실 거 아니야. 어?
어?
엄마! 어, 주무시는데.
네가 걱정돼서 데리러 오신 거 맞을까? 으아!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어, 엄마! 엄마! 우와, 어디 가셨지? 엄마!
잘 잤니? 으아, 아침밥 하려고 나왔는데 이게 어째 영 불이 안 켜지네.
엄마!
어머, 왜 그러니?
됐으니까 엄마 저리 가 계세요.
어? 그치만 아침밥.
제가 한다고요.
뭐?
응. 제주도 좋다.
아, 그래. 엄마가 너희 주려고 우주 기내식 가져왔거든. 이거 먹자. 그리고 이건 나사 스페이스 셔틀 모형이고, 또 이건 혹성 그림 손거울이고. 아참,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봐봐. 달에서 가져온 돌이다.
보기엔 그냥 돌멩이 같은데.
달에서 가져온 거 맞아. 마지막으로 나사에서 발명한 외계물질 탐지기. 이걸 돌에 갖다 대면 어때? 반응을 보이지?
어, 네.
그치만 지구에서 난 물건에 갖다 대면 전혀 반응을 안 보여. 어때? 그치? 어머?
큰일 났다.
루다 턱받이가! 아!
지금 반응이
바, 바, 반응은요. 엄마가 잘못 보신 거예요. 봐요, 소리도 안 나고 반짝이지도 않잖아요. 그쵸?
이상하다. 하긴 얘난 이 속옷이 탐지기에 걸릴 리가 없는데.
아, 엄마, 그건 그렇고 엄마 여기서 이러고 계셔도 돼요? 엄마 바쁘잖아요. 일 안 하세요?
실은 회의가 있었는데 취소됐거든. 할 일도 없고 오늘은 그냥 오랜만에 너랑 하루 종일 수다나 떨려고 온 거야.
할 일이 없으세요?
아, 그래. 점심은 엄마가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 근데 뭐가 좋을까? 여긴 시장이 어디더라?
엄마.
어. 우와, 루다 턱받이만 갖고도 이 정도로 반응하는 걸 보면 루다하고 바바가 돌아왔다간 백 퍼센트 들킨다는 얘기겠는데, 그치? 어, 예나야,
어?
바바한테 오늘 집에 오지 말라고 연락해줘야지 뭐해.
아, 응. 아, 참. 바바가 주고 간 통신기로. 어, 어? 이상하다. 이거, 응.
이리 줘봐. 어?
여기는 바바.
어, 바바, 내 말 들리냐?
우준이?
좀 골치 아픈 일이 생겼어. 내가 연락할 때까지 집에 오지 말고 다른 데 가 있어.
갑자기 왜?
바바, 지금 어디 있니?
예나 네 뒤에. 무슨 일인데 그래?
너무 늦었군.
루다.
빠빠!
아, 재밌었니, 루다?
놀이공원이란데 두 번 갈 때 못 되더라. 사람이 너무 많아서 피곤하기만 하고 거기다 변신까지 하고 있으려니 거기 신경 써야지. 루다 봐야지. 뭐니 뭐니 해도 내 집이 최고라니까.
지금 그렇게 여유 부릴 때가 아니야. 루다랑 둘이 어디 좀 나갔다 와.
뭐? 아! 우리 지금 막 돌아온 건데?
그건 알지만 엄마한테 들켰다간 루다 해고당할지도 모른단 말이야.
바바, 너도.
아, 엄마라니? 예나네 어머님 말이야?
맞아.
근데 왜 해부를?
얘네 어머니 외계인 해부해보는 게 꿈이시더라고.
그래. 그러니까 루다, 미안해. 엄마가 가실 때까지만 바바랑 다른 데 가 있어.
아, 루, 루다, 빨리 나가줘, 빨리! 루다! 안 돼, 루다! 제발 울지 마, 루다!
미안해.
루다? 루다. 울다가 지쳐서 잠들었나 보구나.
자, 자, 싱싱한 꽃이 한 송이에 천 원.
어?
아, 참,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오늘이 대목인데 큰일 났네. 에이구, 잠깐 쉬어야겠다. 에이구.
딴 건 왜 안 팔고 빨간 꽃만 파세요?
에, 에, 그거야 오늘이 어버이날이니까 그렇죠.
어버이날? 어버이날이 뭔데요?
아, 아니, 뭐긴 그걸 뭐라고 하나. 에, 어버이날이니까 어버이날이죠.
그러니까요.
그 되게 끈질긴 사람이군. 좋아요. 어버이날이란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카네이션에 담아 선물하는 날이요. 됐수? 자, 여기 있는 카네이션 모두 한 송이에 천 원.
그런 거예요? 지구엔 참 멋진 풍습이 있어 좋겠네요. 아, 그래! 지구에선 예나가 루다 엄마나 마찬가지니까 예나한테 줘야겠다.
아이.
이게 카네이션이라고 하셨죠? 한 송이만 주세요.
아, 이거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어버이날이라 아이디어 좋다.
오늘이 어버이날이었나?
으쌰, 으쌰. 종이 기저귀 부피만 크지 가볍다. 이러고 있으니까 나 되게 힘센 것 같지 않냐?
장난 그만 치고 루다방에 갖다 놓기나 해.
아,
이 많은 걸 다 숨긴다는 건 불가능하겠지?
이 방엔 아예 엄마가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지 뭐.
아, 그래도 다 치웠다.
응? 오늘이 어버이날이잖아?
어, 그래. 나야 뭐 아버지도 그렇고 별 상관없는 날이지만.
너희 어머니는?
내가 아주 어렸을 때 병으로 돌아가셨대.
그래?
그래도 요샌 어머니나 아버지가 안 계신 집이 워낙 많으니까 어버이날이라고 해서 내가 뭐 특별하다던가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은 별로 없어.
그래? 난 있지. 초등학교 때 딱 한 번 엄마 드리려고 카네이션을 샀었거든.
<laughs> 아?
예나니?
엄마, 저기 있잖아.
미안해, 예나야. 엄마 오늘도 바쁘거든. 국 냉장고에 있으니까 네가 렌지에 데워 먹어. 엄마 많이 늦을지도 모르니까 너 먼저 자고.
응, 알았어. 결국 드리지 못하고 그 후 한 번도 어버이날 챙겨본 적 없어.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주한테 이런 말을 다.
미안, 나 화장실.
못 들어서 다행이다.
우주야, 더 놔. 고기 아주 많아.
맛있는 거 해준다더니 엄마가 한 건 야채 썬 것밖에 없잖아요.
어머, 그래도 고긴 맛있는 걸로 잘 골라 사왔잖아. 너희가 뭘 좋아할지 몰라 엄마가 얼마나 신경 썼는데. 그건 그렇고 너희 혹시 사귀니?
어, 엄마, 그게 대체 무슨 소리예요?
그럴 수도 있지 뭐. 오랜만에 보니까 우주도 어른 다 된 것 같고 너도 그렇고.
오랜만에.
본다고요?
내가 말 안 했니? 엄마랑 우주 엄마랑 둘이 얼마나 친했는데. 너희도 옛날에 같이 만나면 둘이 곧잘 어울려 놀곤 했었는걸? 둘 다 모르고 있었구나. 봐, 여기 너랑 우주가 함께 목욕탕에 들어가 물놀이하다 찍은 사진도 있잖아.
어?
왜, 귀엽잖니?
안 돼! 보지 마! 안 돼!
예나야! 우주야! 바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나랑 루다만 쏙 빼놓고 자기네들끼리 재밌게 맛있는 거 해먹고 놀고 기저귀 가지러 와보지 않았으면 이런 줄도 몰랐을 거 아니야!
아, 수영, 수영.
꼬리, 꼬리!
누구시니?
아, 저기요.
아, 저, 동네 아저씨인데요. 부인한테 쫓겨서 요즘 저희 집에 와 있어요.
맞아요.
아, 요즘 저희 절이 꼭 무슨 피난처 같이 돼버려서 이 아저씨처럼 갈 데 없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요.
이 아저씨네 아줌마 정말 심하거든요. 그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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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이, 맨날 밥 해라, 청소해라. 그렇다고 애를 예뻐하냐 하면 그것도 아니고 얼마나 구박을 해대는지 참다 참다 집을 나오긴 했는데 마땅히 갈 데도 없고, 아, 저 그래서 어, 저.
어머, 딱하기도 하지. 자, 이거 많이 드시고 기운 내세요.
무슨 소리예요?
이거 외계 물질 탐지기에서 나는 소리 아니니?
외계 물질 탐지기?
아이자, 아줌마. 오늘 고기 정말 부드럽고 맛있네요.
아, 그러니.
아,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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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루다! 어? 루다!
루다!
바바, 미안해. 루다 데리고 어디 눈에 안 띄는 데 숨어 있어.
우리더러 또 숨으라고?
이걸 외계인에게 갖다 대면 소리가 난다고. 아! 루다가 지구인이 아니란 게 밝혀지면 우리 엄마가 루다를 해부해보겠다고 하실지도 몰라. 루다만이 아니라 바바 너도.
와, 서, 설마 아무리 그래도 진짜 해부까지야.
아니, 우리 엄마라면 그 정도는 하고도 남아. 한다고, 진짜로.
아, 알았어. 자, 루다, 어서 숨자.
아, 예나야, 조금 전에 그거 탐지기에서 난 소리 맞지?
고장난 거 아니에요, 이 탐지기?
그럴 리가 없어. 역시 이 집에 외계 생명체가 숨어있는 게 분명하다고.
루다는?
방에 숨어 있어.
좋아. 그것만큼은 절대로 못 들어가시게 해야 돼.
응.
이쪽인가? 어? 이쪽인가? 이쪽일 거야.
아, 이제 됐어요, 엄마.
이상하네. 그새 도망간 건가?
도망간 게 아니라 처음부터 외계인은 없었어요.
어? 어?
예.
예나야, 비켜라.
안 돼요. 응.
아, 이 방은 창고로 쓰는 데라 들어가시지 않는 게 나아요. 으아!
이젠 놓치지 않는다.
그만해요!
예나야.
이딴 거!
이딴 거나 들고 다니고 엄마 여기 뭐하러 오셨어요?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둘이만 미국 가는 거 정해버리고 엄마 맘대로 남의 집에 맡겨버리고 내가 여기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진 관심도 없이 맨날 맨날 엄마, 엄마 생각밖에 안 하잖아요.
어,
엄마한텐 나 같은 애보다 외계인이 더 중요한 거죠.
연기 좋았어. 어?
어? 우주야.
가시려고요? 이대로 가셔도 괜찮으세요?
나 실은 예나를 데리러 여기 온 거야. 예나가 없으니까 너무 쓸쓸하더라고. 그치만 내 맘대로 예나 넌 여기 남아있어 하고 떠나놓고 이제 와서 다시 같이 가자고 한다는 게. <laughs> 원래 그런 엄마긴 하지만 말 꺼내기가 쉽지 않았어.
예난 어머니께서 데리러 오시는 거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그 녀석 고집도 세고 괜히 강한 척 하느라고 말은 안 하지만요.
우주야. <laughs> 예나가 말하지 않아도 다 아나 보네, 우주는.
네?
그래, 예나와 얘기해봐야겠어. 고맙다, 우주야.
나 바본가 봐. 예나가 가버리면 진짜 나하고 바바 둘이서 루다를 봐야 하는데 내가 왜 그런 소리를 했냐고.
아! 우주야, 이따가 없더라도 우리 앞으로 손에 손잡고 루다를 훌륭하게 키워보자.
손이나 놓고 얘기해. 이것 봐. 어, 봐봐. 그 꽃.
미안해, 예나야. 엄만 말이야, 어렸을 때부터 두 가지 커다란 꿈이 있었거든. 하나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의 아기를 낳는 것. 그게 이루어졌을 땐 정말 기뻤어. 그 아기가 멋지게 커가는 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 사람은 꿈을 쫓기 위해 살아가는 거구나. 꿈이 이루어진다는 건 정말 멋진 거구나. 그러니까 나머지 꿈도 이루고 싶다.
네?
이 우주의 어딘가에 있는 생명체를 만나 감동을 느껴보고 싶어. 예나 널 만났을 때처럼.
엄마.
너무 욕심이 많아 미안하다.
아니요.
그치만 엄마, 이제 다신 널 외롭게 만들지 않을 생각이야.
네?
같이 가자, 미국으로.
네?
우주가 가르쳐줬어. 예나 너도 속으론 엄마와 함께 미국으로 가고 싶어 한다고 말이야.
걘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엄마, 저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될까요?
예나야, 너 혹시 우주 때문에?
으아, 아니요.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 새 학교에도 익숙해졌고, 친구들도 생겼고, 교복도 예쁘고요. 조금 더 여기서 노력해보고 싶어요.
예나야. <laughs> 알았어. 예나 네가 정말 그렇게 하고 싶다면.
우주야! 자, 잠깐만!
이번엔 확실하게 전해드려.
아, 저, 그, 그건 말이야. 아!
<laughs> 내 말 다 듣고 있었구나?
응? 빨리 가봐.
<laughs> 엄마! 고마워요.
예나야.
찾았다! 이쪽이다!
어?
여기 계시면 어떻게 합니까? 회의가 엉망이 됐다고요?
아, 잠깐만요. 예나야, 내년에도 카네이션 받을 수 있을까?
엄마, 열심히 하셔야 돼요.
너희 어머니 엄청 바쁘신데 너 때문에 여기까지 오신 거야.
응. 우주야, 고마워.
뭐가?
<laughs>
내가 예나 주려고 큰맘 먹고 산 카네이션인데 한 송이에 천 원이라 했단 말이야.
바바의 육아일기 오토기 삼사공팔 이에 십육. 지구에는 어버이날이라는 게 있는 것 같다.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라는 건 어느 별이나 마찬가지인가 보다. 루다를 대하는 예나의 마음도 약간은 그거랑 비슷하겠지?